거시 지표. 주요 시장. S&P 500. 강보압 0.37%. 나스다. 강보압 0.56%. 상하이 지수. 상승 1.13%. 항생 지수. 약보압 마이너스 0.38%. 리케이. 약보압 마이너스 0.34%. 코스피 200 선물 약보압 -0.56%, 코스피 약보압 -0.61%, 코스닥 약보압 -0.85%. 주요 지표 미한 기준 금리 3.75, 3.5, 미 장단기 금리 4.14, 3.6. 미 금리 경로 예상 3.0한 장단기 금리 3.08 2.46미 하이일드 상승 빅스지수 미3.2 빅스 지수 하락 23.66미 한신용파산수압 32.37 22.59 달러 인덱스 상승 100.12 일평균 수출 하락 마이너스 17.02% 원달러 환율 상승 1467.97 원엔 환율 하락 9.32 치료환율 미중1한 하락 104.48 상승 106.24 하락 72.01 하락 86.36 천연가스 상승 4.56 WTI 오일 하락 59.58 커피 하락 406.8면 상승 63.94금 상승 4078.3 구리 상승 5.03 니켈 상승 17425.0 DDR4 8GB. 상승. 12.82. DDR4 16GB. 상승. 35.17. 난드 64GB. 상승. 6.81. 난드 128GB. 상승. 10.37. 비트코인. 3 2 5 하락. 9365.46. 참고 지표 미국 경기선행지수 상승 100.3 한국 경기선행지수 상승 101.25 미국 M2 유지 0.47% 한국 M2 상승 0.88%미 연준 자산 상승 0.12% 미국 소비자 물가 상승 324.37 미국 CPI 전년비 상승 3.02 미국 생산자 물가 하락 마이너스 0.12% 미국 PPI 전년비 하락 2.61미 근원 소비자 물가 전월비 하락 0.23미 근원 물가 전년비 상승 2.91미 슈퍼코어 소비자 물가 전월비 하락 0.22미 슈퍼코어 물가 전년비 상승 2.7미 산업 생산 지수 상승 0.1%미 산업 생산 전년비 하락 0.87미 설비 가동률 하락 마이너스 0.03%미 설비 가동률 전년비 하락 마이너스 0.63 미국 실업률 상승 4.3, 미국 실업률 전년비 상승 2.38, 미국 비농업 고용지수 상승 2,200만점 영, 미국 비농업 고용지수 전년비 하락 0.93, 미 소비자 심리지수 하락 50.3, 미국 소매 판매 전월비 하락 0.62, 미국 신규 실업수당 청구. 하락 21만 8천 점 0. 미국 개인 수입 전월비. 하락 0.37. 주식 시장. 코스피 신용공여잔고 상승 1.2%. 코스닥 신용공여잔고 하락 마이너스 0.1%. 전체 신용공여잔고 상승 0.72%. 주식예탁금 하락 마이너스 7.89% 위탁매매 미수금 상승 10.0%장례 파생거래 예수금 상승 2.69% 미수금 대비 반대 매매 비율 상승 0.0% 대구객 RP 매도 잔고 상승 0.15% 전체 시장 시초 정보기술 섹터, 금융 섹터, 통신 섹터, 소재, 산업재, 헬스케어. 경기 관련 소비재, 필수 소비재, 유틸리티, 에너지, 섹터 성과, 에너지, 소재, 산업재, 경기 관련 소비재, 필수 소비재, 건강 관리, 금융, IT, 통신 서비스, 유틸리티, 섹터 별 날씨, 에너지, 맑음, 소재, 크림. 산업재, 쾌청. 경기관련 소비재, 말금. 필수소비재, 크림. 건강관리, 말금. 금융, 크림. 정보기술, 말금. 통신서비스 크림, 유틸리티 맑음, 종목 평가, 코스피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1위부터 10위, 코스닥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1위부터 10위 기간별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1주 등락 1개월 등락 3개월 등락 6개월 등락, 1년 등락. 최근 거래금액 상위 1위부터 22위, 21위부터 42위.